안녕하세요. 육봉스님입니다. 원래 비트코인에서 폭포수를 타다가 대가리 깨지고 주식으로 넘어왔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주식에서 대가리가 깨지고 있으니 다시 코인으로 눈이 돌아가더군요. 그래서 다시 비트코인 마진 매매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투자금은 소소하게 사십만 원 정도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사십만 원으로 매매 누가 못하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십만 원으로 천만 원도 못 만든다면 사십만 원 이상의 투자금을 넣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소액만 넣었습니다. 비트코인 영상은 웃음기 쫙 빼고 진지하게 매매일지 형식으로만 짧게 올릴 예정입니다. 정산을 당하더라도 꾸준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십이월 이십사일 삼백사십육 달러를 입금했으며 보너스로 십육 달러를 주더군요. 총 삼백육십이 달러로 시작했습니다. 매매는 십이월 이십육일인 오늘부터 시작했으며 오늘 수익은 약 사십사 달러입니다. 이렇게 해서 현재 투자금은 약 사백십 달러입니다. 코인으로 천억을 번 원여띠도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었지요. 저는 소소하게 사십만 원으로 백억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매매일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극락왕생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미타불.